안녕하세요. 본투글로벌센터 송혜성 변리사입니다. 최근 엔에프티와 저작권 거래가 이슈가 되고 있는데 오늘은 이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법무법인 세종의 문진구 변호사님 모시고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변호사님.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저는 법무법인 세종 아이피그룹에서 활동하고 있는 문진구 변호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변호사님.
네, 반갑습니다.
네, 엔에프티란 용어가 생소하신 분도 계실 것 같은데요. 엔에프티란 어떤 의미인가요?
엔에프티는 Non-Fungible Token의 약어인데요. 어, 우리나라 말로는 흔히 어, 대체 불가능한 토큰이라고 어, 말들을 합니다.
네.
어, 엔에프티는 일종의 그 블록체인 기술로 만들어진 일종의 인증서라고 할 수 있어요.
네.
어, 엔에프티가 가장 활발하게 사용되고 있는 분야가 아마 어, 미술 분야가 아닐까 싶은데요.
네.
예를 들어서 어, 디지털 아트를 엔에프티로 만들어서 어, 엔에프티 거래소에 등록을 하게 되면 그 작품의 뭐 생성 시간, 생성 시기, 뭐 그다음에 뭐 소유자, 그다음에 변동 내역 이런 것들이 어, 디지털화된 형태로 기록이 되고요.
음, 네.
이러한 기록된 것은 어, 대체 불가능한 유일하다는 특성을 갖게 됩니다.
아, 말씀 들었을 때는 좀 의미가 확 와닿진 않네요. 좀 어려운 분야다 보니까.
네, 네, 네.
어, 디지털 아트의 엔에프티는 디지털 아트 그 자체랑 어떤 관계인지, 또 흔히 엔에프티 작품을 구매했다고들 하는데 그럼 구매자에게 어떤 그림 파일 아니면 또 어떤 증서 이런 것들이 주어진다고 볼 수 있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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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런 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디지털 아트를 예를 들면 음, 도서관에 있는 책이라고 한다면 어, 엔에프티는 그 도서관의 열람카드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열람카드 보시면 뭐 이 도서 정보도 있고, 그 다음에 대출자가 언제부터 언제까지 대출했고, 언제 반환했고, 다른 대출자가 또 언제 빌려갔고, 이런 것들이 쭉 정리가 되지만 그 카드 자체는 이제 그 책은 아니잖아요.
네. 아, 네. 네. 아, 그렇죠.
네, 그런 책과는 구분되는 어떠한 그 하나의 문서니까요.
네.
엔에프티가 어, 그렇다고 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어, 부동산 등기부랑도 비슷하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부동산 등기부를 보면 현재 소유자가 누구고, 어, 소유자가 어떻게 변화해왔고, 그 각 소유자의 그 소유 기간은 어느 정도 되고 하는 거 다 알 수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을 디지털 자산에 어, 기록한 것이 엔에프티라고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아, 그러면 엔에프티 작품이 매우 고가에 거래되고 있다는 뉴스들도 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 그러면 그런 엔에프티가 고가에 거래되, 거래되는 그 이유는 어디 있다고 볼 수 있을까요?
네. 네, 네, 네. 음, 일단 그 디지털 아트 같은 경우는 뭐 잘 아시겠지만 제이피지 같은 그 파일 형태로 존재를 하고, 그런 파일은 사실은 너무도 쉽게 복제가 가능하기 때문에 사실 자산으로서의 가치가 있다고 보기 어려웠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근데 엔에프티가 이렇게 출현을 하면서 아, 소유자가 누구인지를 명확히 알 수 있게 된 것이죠. 그래서 아, 사람들이 비로소 아, 이게 디지털 아트도 자산으로서의 가치가 있겠구나 라는 인식을 하게 된 것이고요. 그 블록체인 기술이 가지고 있는 그 높은 보안성 때문에 아, 이제 그런 것들도 이제 자산으로서 가치가 높아지는 하나의 주요한 요인이 예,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실제로 음, 오픈시 같은 어, 거래 플랫폼들이 활발히 운영이 되고 있어요.
네,
그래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음, 오픈시 같은 거래 플랫폼을 이용할 때는 어, 수수료가 한 세 가지 정도가 발생을 합니다.
네, 네, 네,
첫 번째는 이 작품을 엔에프티로 만드는 데 있어서 들어가는 수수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그 거래 플랫폼에 주는 수수료가 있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그 만든 사람, 작가가 설정한 추가 수수료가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제가 이 수수료를 말씀드린 이유 중에 하나가 세 번째 수수료가 굉장히 좀, 어, 법률가인 제 입장에서 되게 좀, 어, 재밌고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예전에는 그 실물 작품 같은 경우는 한 번 팔고 나면 그 이후에 판매됨에 따른 이익을 작가가 얻지를 못했어요.
음, 네,
그래서 아무리 그 작품이 처음에는 뭐 백만 원에 팔렸지만 나중에는 뭐 일억까지 가더라도 그에 따른 수익을 얻지 못했거든요.
아, 네, 아, 그렇죠.
근데 엔에프티 거래를 하게 되면 판매할 때마다 수수료가 작가에게 귀속되는 이런 구조를 택하고 있기 때문에 어, 가치가 상승할수록 판매가 이루어질수록 수수료가 작가에게 돌아가는 그런 구조가 만들어졌거든요. 그래서 어, 법적으로는 이거를 어, 미술품 재판매 보상 청구권 또는 뭐 추급권이라는 용어로 많이 어, 얘기를 했고 도입 여부에 대해서 되게 활발한 논의가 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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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사실상 이런 엔에프티 작품 같은 경우는 그러한 이런 추급권 같은 것이 현실적으로 도입이 되었다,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러면 작가들한테 굉장히 좋은 환경이 됐다고 볼 수 있겠네요.
음, 네, 작가들 굉장히 좋은 구조가 됐다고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아, 지금까지는 이제 주로 미술 작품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엔에프티가 반드시 미술 작품에 한정되는 건 아니죠?
네, 미술 작품에만 한정되는 건 아니고요.
네,
어, 예를 들어서 어, 이세돌과 알파고의 제사 국, 이세돌이 이겼던 그 되게 유명한 대국이 있잖아요.
네, 네, 그렇죠.
어, 그러한 그 유명한 대국의 그 착수 지점을 이제 쭉 보여주고, 기보죠, 한마디로 쭉쭉쭉 보여주고, 이세돌의 사진하고 이제 서명이 들어간 영상을 엔에프티로 만들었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러한 영상이 뭐 한 이억 오천만 원 정도에 낙찰이 됐다, 이런 소식도 있었고요.
아, 어, 네.
그 다음에 어, 트위터의 창업자인 잭 도시의 첫 번째 트윗 같은 경우에도 엔에프티화 돼서 예, 거래가 되고 있거든요.
음, 아, 그런 것도, 네.
그래서 사실상 디지털 형태로 어, 존재하는 것이면 어떤 것이든 어, 엔에프티로 만들어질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다시 이렇게 디지털 아트로 돌아와서 좀 궁금한 게 있는데, 미술 작품은 저작물로서 이제 저작권의 보호 대상인데, 네.
네.
엔에프티 작품을 구매하면 이제 저작권도 이제 이전된다고 볼 수 있는 건가요?
음, 어, 일단은 엔에프티 아트를 말씀드리기 저- 전에 실물 뭐 회화 작품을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네.
그래서 어떤 작가가, 어떤 작가가 이제 회화 작품을 그렸고 그거를 어떤 콜렉터가 구입을 한다고 했을 때 어, 소유권은 콜렉터에게 있지만 저작권은 여전히 작가가 가지는 게 원칙이거든요.
음. 네. 네.
그래서 소유권하고 저작권이 이렇게 분리되는 현상이 벌어지는 거고, 이거는 뭐 당연한 겁니다.
네, 그렇죠. 아, 네네. 네.
그래서 어, 작가가 어, 저작권자이기 때문에 그 회화 작품에 어, 복제된 이미지 같은 거를 뭐 전송하거나 배포하거나 하는 것들은 원칙적으로 작가의 이용 허락을 받아야 돼요. 네.
음,
그래서 어, 이 디지털 아트, 엔에프티 작품의 경우에도 마찬가지라고 할 수 있는데, 어, 어떤 작가가 엔에프티 작품을 만들었고 그 작품을 어느 콜렉터가 구매하는 경우에는 어, 저작권에 관해서 특별한 정함이 없다면 마찬가지로 콜렉터가 소유권을 갖지만 어, 저작권은 작가에게 있는 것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일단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음, 여기서 한 가지 좀 흥미로운 점은 실물 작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구입을 하면 자기가 자기 집에 걸어놓고 그 실물 작품을 감상할 수 있잖아요.
네. 네네. 네, 그렇죠. 감상할 수 있죠.
그거는 사실은 그 뭐 모니터에서 보는 이미지랑은 또 완전 다를 거예요. 그러니까 그 감상의 이익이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그 원본을 가지고 있는 소유자는 어, 작가나 저작권자의 허락받지 않고 전시를 할 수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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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전시를 할 수 있어요?
네, 네.
네.
그게 이제 저작재산권을 일부 제한하는 거죠. 소유자, 소유자가 전시에 한해서는 어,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도록.
음, 음. 아,
근데 이제 이 디지털 아트 같은 경우는, 엔에프티 작품 같은 경우는 사실은 뭐 엔에프티로 만들었다고 해가지고 뭔가 더 고퀄리티거나 이런 건 아니거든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어, 엔에프티 작품이 아닌 것과 엔에프티 작품 사이에 뭔가 감상의 이익이 별도로 뭐 있지는 않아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이런 디지털 형태이기 때문에 원본에서 전시한다 이런 개념도 사실은 상정하기 어렵습니다.
음, 아, 그렇겠네요.
그래서 어, 실물 작품에 비해서 이러한 디지털 아트, 엔에프티 작품 같은 경우는 자산으로서의 가치, 성격이 훨씬 더 크다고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음. 아, 그럼 자산으로서의 그 어떤 성격 때문인지 요즘 그 저작권을 투자의 대상으로 인식하면서 저작권을 분할해서 일반인들이 손쉽게 거래할 수 있는 이제 플랫폼들이 이제 생겨내고 있는 것 같은데, 최근에 이제 씨에프 같은 걸 보면 뮤직카우가 이제 씨에프를 하고 있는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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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네. 그런 거래 플랫폼들이 되게 활성화되고 있다고 저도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뮤직카우를 예로 들면, 근데 엄밀하게 말하면 저작권을 나누어서, 잘게 나누어서 판매하는 건 아니고요.
네. 아, 네.
어, 저작권료 청구권을 나누어서 판매하는 구조라고 이해를 하, 저작권료 청구권.
아, 아, 저작권이 아니라 저작권료 청구권을 나눠서 판매한다.
네, 네, 네.
아,
그 이유가 뭐냐면, 음, 저작권을 잘게 나누어서 양도를 하게 되면 저작권자가 되게 많아지는 거잖아요.
아, 예, 그렇죠.
근데 이제 그 저작권을 다시 이제 양도하거나 그 저작물을 어, 이용하고자 했을 때는 그 각각의 저작권자들의 전체에 다 동의가 필요해요.
아,
그래서 어, 매번 이용을 할 때마다 그리고 양도할 때마다 그렇게 합의를 거쳐야 되기 때문에 사실 사업적으로는 현실성이 많지 아, 않아요.
음. 음.
그래서 어, 그런 것 때문에 뮤직카우에서도 어, 저작권료 청구권을 판매하는 것으로 예, 사업 모델을 잡은 것으로 알고 있고요.
음.
어, 그래서 이 뮤직카우 같은 거래 플랫폼은 아까 말씀드린 이런 소유권을 판매하는 이런 오픈시 같은 거래 플랫폼과는 약간 성격이 다르다. 이런 점은 좀 어, 유의해서 좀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아, 네. 오늘 엔에프티와 관련돼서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엔에프티와 저작권 거래에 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다음번에도 유익하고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